이렇게 전시장에 차량이 도착을 하면 개인적으로 꼼꼼히 검수를 합니다. 전화를 드려서 눈으로 먼저 확인하실 수 있는 시간을 좀 마련해 드렸고, 차량을 고객님이 직접 확인하신 다음에 이상 없는 거를 좀 보여드렸어요. 고객님 같은 경우는 그랜드 체로키 4xe 서밋 리저브 그레이 색상을 선택을 해주셨습니다. 이 시트 같은 경우는 브라운 시트 색상을 선택을 해주셨고요. 간단하게 전면부를 좀 보여드리면 이제 최상위 트림이다 보니까 이 그릴 같은 경우에도 크롬이 좀 들어가 있고요. 옆에는 똑같은 모델의 흰 색깔 차량이 있는데 흰 색깔 같은 경우도 인기가 되게 많아요. 블랙 색상이나 화이트 색상 같은 경우가 인기가 제일 많습니다. 블랙 색상을 선호를 굉장히 많이 합니다. 그 이유가 아무래도 일체감 때문에인 것 같아요. 이 사이드 미러가 블랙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따로 이제 크롬 죽이기라고 하죠. 요즘에 되게 인기가 많은데 크롬 죽이기를 해서 크롬을 다 블랙으로 덮게 되면은 완전 그냥 블랙 패키지가 되는 겁니다. 이제 지금은 검수를 마친 상태여서 이제 번호판을 부착을 하고 제가 썬팅샵에 입고를 한 다음에 하루 동안 깔끔하게 썬팅이 붙을 수 있게끔 말리고 출고를 도와드리도록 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어요. 그러면 이제 작업된 상태에서 차량에 좀 자세하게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옥상에서 검수를 마친 차량을 썬팅 작업을 해서 딜리버리 존으로 바로 이제 입고를 했습니다. 아직 유리막 작업을 하기 전인데 고객님은 3시간 뒤에 오시기로 하셨어요. 풀 컨디션으로 만나보실 수 있게끔 해서 1시간 전에 작업을 진행하도록 하려고 합니다. 고객님이 선택해 주신 필름은 후퍼옵틱의 클래식이라는 이제 고급 필름입니다. 빠지지 않게 하자 없이 썬팅이 잘 되었는지 검수를 완벽하게 마쳤습니다. 간단하게 실내를 좀 보여드리면 서밋 리저브 같은 경우는 브라운 시트가 적용이 되는 차량이 있어요. 우드 색상도 브라운으로 들어가서 훨씬 더 일체감 있고 고급스러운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운전석에 앉아서 간단하게 보여드리면 핸들 같은 경우에 디자인은 이렇게 되어 있고 디스플레이가 계기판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제 안드로이드 오토나 애플 카플레이도 다 지원이 되니까 무선으로 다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회생제동을 이용해서 주행 시에도 전기 충전을 가능하게끔 하는 하이브리드의 장점을 만나보실 수가 있죠.
그리고 에어 서스펜션이 들어가 있는 차량이어서 승차감도 물론 좋아지고 전천후의 기능이 많이 좋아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원하시는 높낮이 조절을 버튼 한 번으로 움직여 주시면 되고요. 자동으로 주행 시에 고속 주행을 하시게 되면 자동으로 서스펜션이 조절이 돼서 이제 공기역학적으로 효율을 높여 더 서스펜션을 자동으로 낮춰주는 시스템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티맵이 순정으로 들어가 있어요. 티맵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순정으로 사용하셔도 되고, 이제 여기서 중요하게 생각하셔야 될 점은 HUD에 호환이 되게끔 하시려면 기본 순정 내비를 사용을 하셔야 돼요. 안드로이드 오토나 애플 카플레이를 이용하시는 분들이 있으면 HUD에 호환이 안 되니까 오로지 내비게이션에 의해서 사용을 해주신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네, 이제 썬팅이랑 유리막 작업이 다 끝나서 전시장으로 차량이 도착을 했고요. 고객님이 1시간 후에 이제 도착을 하실 건데 유리막 작업은 방금 막 끝났습니다. 최대한 풀 컨디션의 차량으로 고객님한테 인도드리기 위해서 저는 좀 짧은 시간 안에 유리막을 끝낼 수 있도록 작업을 하는 편이고요. 이제 전체적으로 차량을 한번 보여드릴 건데, 차량 모델은 그랜드 체로키 4xe 서밋 리저브 차량입니다. 색상은 그레이 색상으로 선택을 해주셨어요. 시트는 블랙이랑 브라운 시트가 두 가지가 있는데 이제 브라운 시트로 고객님께서 선택을 해주셨고, 전체적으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량을 인도드리기 전에 충전 같은 경우는 100% 충전을 완료해서 인도를 드리고 있고요. 트렁크에 서비스 품목들 조금씩 챙겨드렸고요. 이제 양보다는 질 좋은 제품들로 구성을 해서 드리고 있습니다.
2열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공조 시스템이 있어서 뒤에 동승하시는 분들이 불편함 없이 탑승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랜드 체로키의 가장 큰 장점으로는 제가 생각하기에는 아무래도 에어 서스펜션이 아닐까 싶어요. 에어 서스펜션이 있고 없고 차이는 승차감에서 확연히 티가 많이 나고요. 또 두 번째로 좋은 점은 전천 후에 이제 어떤 지형을 만나던 간에 서스펜션 높낮이를 조절해서 편안하게 주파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파노라마 선루프가 들어가 있어서 고객님들 개방감을 좀 느껴보실 수가 있고 답답하지 않은 동승까지 일석이조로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